여러분, 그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초삼, 초사, 그리고 중일, 고일이 되는 아이들이 이 개정된 교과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기존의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 이 사 대 영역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해와 표현이라는 두 가지 카테고리로 통합이 됩니다. 특히 이 이해에는 보기가 추가되고요. 표현에는 제시하기가 추가가 됩니다. 이 이야기는 더 이상 이 암기하는 것만으로는 영어 학습에서 성공하기 어렵다는 뜻과 같은데요. 어, 이제 영어는 앞으로 더욱 실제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한 그 능력을 평가하고 서술형 중심의 학습을 요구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결국 원서를 읽는 것이 듣기와 말하기 실력까지 끌어올리는 이런 기폭제가 됩니다. 재미있게 스토리와 등장인물에 빠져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영어책을 스스로 찾아서 읽기 시작하고요. 어, 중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읽게 되죠. 이런 자발적인 학습이 억지로 시키는 공부보다 훨씬 더 효과적일 텐데요. 스토리가 재밌어서 읽다 보니까 영어가 늘었어요 라고 말하는 아이들이 많다는 것은 이미 많은 곳에서 증명된 사실이기도 합니다. 어, 영어 학습을 계속 쭉 해왔고 또 시험을 보면 점수도 괜찮은데 막상 원어민 앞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님들 많이 경험하시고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저희 아이를 영어를 잘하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 어떤 파닉스 학습이나 지면을 활용한 학습보다는 자연스러운 실전 영어를 많이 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엄마표만으로 하기에는 스스로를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서 더욱더 열심히 어떻게 하면 아이에게 자연스러운 영어 노출을 해줄 수 있는지 고민하고 또 찾아봤던 것 같습니다. 그 방법은 많이 알고 계시는 영어 영상을 통한 노출, 그리고 원어민과 대화를 연습할 수 있는 이 화상 영어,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영어 학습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어, 그렇게 아이의 영어 실력이 늘수록 자연스러운 이 실전 영어의 노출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어느 한계에 부딪히더라는 겁니다. 아이가 어느 단계까지는 올라가는데 그 이상을 뛰어넘는 발전이 없이 계속 그 자리에 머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아이가 하고 있는 이 영어를 좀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아이가 하고 싶은 말이 머릿속에는 무수히 많은데 그것들을 어떤 단어로 표현해야 할지 또 어떤 표현법으로 해야 될지를 알 수 없어서 더 이상 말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누군가 한 명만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엄마의 작은 도움만으로 이 단계를 뛰어넘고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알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부터 제가 저희 아이가 이 단계들을 어떻게 뛰어넘고 있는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오늘 함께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다면 바로 함께 볼게요.
엄마 아빠표 영어학습의 전문가이자 이비에스 영어 강사, 그리고 전직 중고등학교 선생님이셨던 성기홍 선생님께서는요, 이 유아기서부터 초등 저학년까지 아이들의 영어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인풋이라고 하셨습니다.
영어를 많이 접하고 영어를 듣고 영어를 읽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영어 단어를 막 얹어가는 게 아니라 읽고 듣기 위해서 영어 단어부터 그리고 그 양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영어가 재미없어지고 그리고 외운 것도 기억이 나지 않죠. 그러면 우리말을 그대로 예를 들어보면 아이가 우리나라 학년으로 한 삼 학년, 사 학년이 됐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 학생들이 삼 학년, 사 학년이 되기 전후 그쯤으로 본다면 아직까지 어휘 학습을 본격적으로 한 친구들은 있긴 있을 수 있는데 거의 없거든.
어, 많이 없죠. 많이 없죠.
네, 거의 없잖아요.
네.
대부분 다 뭐 유치원 때 재밌게 놀고 뭐 수학학원 같은 거 다닐 수도 있고 선택적으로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책을 많이 읽는다거나 부모님과 대화를 한다거나 유치원에서 대화하고 쌤들이랑 대화하고 이런 것들이 주가 되고 독서 수준이 서서히 올라가고 일정 수준의 어휘력이 갖춰지고 그러면서 초등학교 한 중학년, 삼, 사 학년이 되었을 때 뭔가 우리말 신문 읽을 수도 있고 어린이 신문 읽을 수도 있고 이제 논픽션, 비문학 관련된 어떤 학습서를 할 수도 있고 뭔가 이제 추가하고 또한 독서 수준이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이게 자연스러우면서 그리고 그러면서 어휘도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데 그런데 영어는 이게 완전히 다르게 된다는 거죠.
네. 네.
이미 우리말은 그 정도 수준이 되면 잘 듣고 잘 구사할 수 있는 수준이 되고 그때 우리말 어휘를 조금 더 뭐 깊이 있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조금 더 학습을 한다든가 혹은 한자를 그때 배우면서 이렇게 좀 더 폭을 넓힌다든가 하지만 영어는 아직 잘 듣고 잘 읽지 못하고 잘 말하고 쓰지 못하는데 이 네 가지를 위해서 어휘를 너무 많이 외우는 것을 어, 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 이런 방식을 선택하는 경우가 흔히 있죠.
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외우더라도 그게 기존 지식이 없으니까 이게 그냥 휘발되어 버리는 경우가 많고 또한 외우더라도 이미 그 외운 것을 활용할 수 있는 데가 읽기나 쓰기나 말하기에서 그 기본 체계가 아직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그 어휘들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는 그런 어, 시기, 어찌 보면 경험이나 그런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
어, 그러니까 많은 학부모님들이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아이들의 영어 학습을 시켜주려고 하지만 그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인풋을 계속 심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인풋을 통한 이 재료들을 모았다면 그 다음이 아웃풋, 아이가 그 재료들을 가지고 자유롭게 글을 쓰고 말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까지 이렇게 확장시켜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영어 학습의 로드맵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수많은 인풋 방법들 중에서도 성기홍 선생님께서는 이 원서 읽기에 굉장히 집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다양한 원서 읽기 방법들, 그리고 또 원서 추천까지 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해주고 계신데요.
저도 선생님을 만나 뵙고 나서부터 이 원서 읽기에 대한 중요성을 좀 늦게서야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첫째 아이가 사 학년, 둘째 아이가 일 학년인데요. 이제서야 좀 원서 읽기에 대한 실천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원서에는 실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나 이런 문장들이 자연스럽게 녹아 있어요. 아이가 원서를 읽기 시작하면 교과서에서는 배우지 못한 다양한 어휘와 표현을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go to sleep 대신 drip off to sleep 같은 생생한 표현을 접하게 되고 이런 표현들이 반복이 되면서 아이의 표현력이 풍부해질 수 있죠. 원서는 이 교과서처럼 문법을 따로 설명해 주진 않지만 문장 구조가 반복되기 때문에 아이가 읽으면서 영어의 자연스러운 문법과 흐름을 익히게 되는데요. 문장을 보면서 아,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구나 라고 직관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를 통해서 영어 문장 해석이 더 빠르고 정확해질 수 있습니다. 읽기를 통해 접한 문장과 단어는 아이의 머릿속에 남아서 나중에 아이가 듣기나 말하기를 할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는데요. 원서에서 한 표현을 읽고 기억한 아이는 대화 중에 이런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또는 같은 표현을 말하거나 들었을 때 빠르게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원서를 읽는 것이 듣기와 말하기 실력까지 끌어올리는 이런 기폭제가 됩니다. 재미있게 스토리와 등장인물에 빠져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영어책을 스스로 찾아서 읽기 시작하고요. 어, 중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읽게 되죠. 이런 자발적인 학습이 억지로 시키는 공부보다 훨씬 더 효과적일 텐데요. 스토리가 재밌어서 읽다 보니까 영어가 늘었어요 라고 말하는 아이들이 많다는 것은 이미 많은 곳에서 증명된 사실이기도 합니다.
Of pink
그런데 이와 더불어 제가 아이의 영어 실력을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제공한 것은 이 문법과 어휘 학습이었습니다. 원서 읽기와 더불어서 문법과 어휘를 공부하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더라고요. 단어와 문장 구조를 자연스럽게 습득을 합니다. 원서를 읽다 보면 문맥 속에서 단어와 문장 구조를 반복적으로 접하게 되는데요. 단순히 단어만 외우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그 단어를 사용하는지 또 어떤 문법으로 쓰이는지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아이가 어, 학습을 하면서 그것들을 이 원서 읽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복기하고 또 암기까지 이어질 수 있게 하는 건데요. 네, 이렇게 시작한 원서 읽기 학습과 또 어휘 그리고 문법 공부까지 네, 저희 집에서는 이 세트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초삼, 초사, 그리고 중일, 고일이 되는 아이들이 이 개정된 교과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기존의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 이 사 대 영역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해와 표현이라는 두 가지 카테고리로 통합이 됩니다. 특히 이 이해에는 보기가 추가되고요. 표현에는 제시하기가 추가가 됩니다. 이 이야기는 더 이상 이 암기하는 것만으로는 영어 학습에서 성공하기 어렵다는 뜻과 같은데요. 어, 이제 영어는 앞으로 더욱 실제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한 그 능력을 평가하고 서술형 중심의 학습을 요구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어, 이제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단순히 단어를 외우고 문법을 암기하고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이 영어를 듣고 읽고 이해하고 자신의 생각을 창의적이고 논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길러줘야 하는데요. 단순히 점수를 잘 받기 위한 영어가 아니라 실제 영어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실질적인 영어 학습 능력이 필요한 시대가 온 거죠. 이러한 변화가 한편으로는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 아이들이 진짜로 영어를 잘할 수 있는 그 기회이기도 한 겁니다. 어, 이와 함께 저희 아이들의 이번 겨울방학 영어학습으로 선택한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아이들을 이 원서 읽기와 함께 올해 영어의 이 문법 파트랑 어휘 파트를 집중적으로 지도하고 있어요.
On. Can. Can. Can.
그리고 또 오늘 처음으로 교육 나침반이 올해의 영어와 공동구매 형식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Cap. Cap.
네, 올해 영어는 이번 이천이십오 년 개정된 교과에 대한 반영을 준비 중이어서 학부모님들께서 바뀌는 교육과정에 대한 어떤 걱정이나 부담감이 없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학습 자료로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Sat. Sat. Fan. Fan.
말씀드렸듯이 이공이오 개정 교과에는 이 표현과 이해라는 두 가지 카테고리로 통합되게 되면서 표현은 어휘 학습하고 활용한 예문으로 speaking을 할 수 있는 것, 이해는 리딩의 영역으로 어휘와 문법이 기반이 되어야 하는데요.
Fan.
이 모든 것이 올해 영어에서 가능합니다. 네, 저희 초사 누나가 재미있게 하면 이 초일인 아들도 덩달아서 엄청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초일 꼬맹이도 같이 학습을 하고 있거든요. 이 문법 설명이 아이에게 좀 어려울 법도 한데요. 끝까지 앉아서 듣고 그 다음 학습, 기본 학습, 심화 학습까지 다 해내는 것을 보면서 어 진짜 잘한다 그리고 칭찬도 많이 해줬는데요.
Can.
아직 초등 저학년이지만 이미 충분한 인풋이 준비된 아이라면 이런 학습을 같이 병행하는 것도 괜찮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올해 영어의 문법 파트는요, 간결한 설명이 핵심이에요. 이 핵심 문법을 짧은 강의로 이해하기 쉽게 전달을 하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리쌤이에요. 이전 강의에 대한 내용 기억하시나요?
실전에 적용을 합니다.
혹시나 어려웠거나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면 놓치지 말고 꼼꼼 복습을 해보시길 바래요.
실생활에 쓰이는 그 예문과 패턴 연습을 통해서 이 문법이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훈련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자, 그러면 가진 말의 가장 작은 단위로 알파벳이 모여 단어가 돼요.
Boy, 소년, car, 자동차, family, 가족.
Boy. Family.
이 단어들이 규칙적으로 배열되면 그것을 문장이라고 합니다. He is a boy.
He is a boy.
그는 소년이에요. This is a book.
This is a book.
이것은 책입니다.
이것은 책입니다.
문장의 종류 네 가지가 있었죠. 뭐뭐다, 뭐뭐이에요 로 끝나 사실을 말하는 문장이 평서문으로 마침표로 끝내요. She is a doctor.
She is a doctor.
그녀는 의사입니다. We are family.
We are family.
우리는 가족이에요. 문장 끝에 물음표를 찍어서 무언가 질문하는 문장은 의문문이에요. How old are you? 너는 몇 살이니? Do you like music? 너는 음악을 좋아하니? 지시하거나 명령할 때 쓰는 명령문은
이 어휘 학습은 이미지 연상법이 주가 되는데요.
On, on.
단어와 이미지를 연결할 수 있도록 해요. 그래서 아이가
Can,
Can.
선택할 때 좀 시간을 짧게 줘서
can,
Can.
빠르게 선택할 수 있게 하고
can.
Can.
단어랑 이미지를 연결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Cap,
Cap.
거는 확실히 이 기억에 오래 남도록 도와주더라고요.
cap. On, on, on. Can, can, can. Cap, cap.
Sat, sat.
Fan, fan, fan. On, can.
She is my aunt. English. The cap looks good on you. She turned on the fan. Like this.
또 게임형 학습이 들어있어서 재미있는 퀴즈와 게임으로 이 어휘 학습의 동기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반복을 또 해주는 거죠.
On. Can. Cap.
아이가 빨리빨리 그 짧은 시간 안에 빨리빨리 맞추는 것을 하면서 스스로도 성취감을 느끼고 또 자연스럽게 반복 학습으로
Sat.
Fan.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이 효율성과 지속성에 대해서도 장점이 있는데요. 하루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투자로 문법과 어휘를 동시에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On.
그리고 반복 노출을 해준다고 했죠. 그래서 이 학습 내용이 장기 기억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Can.
문법과 어휘 학습을 원서 읽기와 같이 해주면서 아이들이 읽은 원서에 대한 간결한 요약이나 그리고 내 생각들을 적는 일기나 원서 독서 기록장 등을 통해서 글쓰기까지 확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데요.
Cap.
겨울방학이 굉장히 깁니다. 상대적으로 우리 부모님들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기간인데요. 이 기간 동안 아이들의 영어 학습을 이렇게 올해 영어 프로그램과 함께 공동구매 혜택이 있을 때 선택하셔서 이 겨울방학을 알차게 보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공동구매 참여 방법은 바로 이 코드가 있습니다. N E W M O M, 네, 뉴맘 이 코드를 입력하시면 십만 원 상품권으로 payback을 해주는 이 교육나침반을 통해서 선택하신 분들께 이 선착순으로 돌아가는 혜택이다 보니까 우리 아이 겨울방학 영어 학습 아직 선택을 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 혜택 같이 가져가시면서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겨울방학이라는 기간은요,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좋은 추억을 만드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만 더 세심하게 챙겨만 줘도 다음 학년을 준비할 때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앞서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이벤트가 우리 아이들이 겨울방학의 영어학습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그런 이벤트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 겨울방학 동안 구독자님들 아이들과 따뜻하고 행복한 방학 보내세요. 감사합니다.